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12시 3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의 수박들이 지금 김남국에 대해서 거의 파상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김남국 의원에 대해서 자료를 내라고 닥달을 하기도 하고요. 자료 안 내놓으면은 윤리위원회 제소를 하겠다. 뭐 이미 제소도 했죠. 이런 식으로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뭐 김남국의 잘못이 있다면 뭐 윤리위원회 제소가 문제겠어요. 자, 그런데 과연 한 나라의 국회의원을 징계하겠다, 그래서 윤리위원회에 회부하겠다라고 한다면 그에 상응하는 정당한 근거는 있어야 합니다. 그죠? 그런데 그 근거가 자기 얼굴도 공개하지 못하는 사람의 말이라면 그거 과연 가치가 있는 걸까요? 한 나라의 국회가 국회의원을 제명하니 어쩌네 징계하네 어쩌네 하는 그런 주장의 근거로 삼을 수 있는 걸까요? 자, 자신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돈을 요구한 교수, 돈을 제때 주지 않거나 기분 나쁘게 줬다라는 이유만으로 엉뚱하게 공격을 하는, 일종의 보복을 하는 의심을 받을 수 있는 교수, 돈을 요구하고 다닌 교수, 그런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얘기를 과연 우리가 어느 정도 신뢰를 해야 될까요? 한 푼 두 푼도 아니고 수천만 원에 달하는 돈을 요구를 했고, 그것도 시시때때로 여러 차례 요구를 하는 사람이었다면 그 사람의 주장은 과연 정당할까요? 자, 바꿔놓고 생각합시다. 교수가 아니라 기자라고 칩시다. 기자가 기사를 썼어. 근데 그 기자가 동네방네 다니면서 기업체들을 할 때 뜯어먹고 살았어. 예, 돈 줘, 돈 줘, 돈 줘. 자, 그런 기자가 쓴 기사 과연 여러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런 기자가 쓴 기사를 바탕으로 국회의원을 제명 혹은 징계할 수 있습니까? 아니, 그런 발상을 하는 게 정당한가요? 아니죠. 예. 자, 오밤중의 뉴스. 제가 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는요. 잘 나가던 K방산 윤석열 정권이 망쳤다. 앞으로 더 문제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긴고 하니요. 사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사실 몇 년 전부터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실 방위산업에 있어서는 특히 무기에 있어서는 그닥 선진국이 아니었고 수출도 잘 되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10년 전에 FA-50이 처음 생산됐을 때 저는 솔직히 되게 비판했습니다. 왜? 팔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거야. 훈련기 시장이 그닥 세상이 넓지가 않아요. 훈련기로 필요한 전투기 개체가 그닥 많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요, 훈련기 기껏해야 50대 정도입니다. 그런데 뭐 저속 통제기, 그 다음에 경전투기 혹은 경공격기로 쓰게 된다면 한 50, 60대 정도 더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그 F5 제공호가 있잖아요. 이 제공호가 오래돼서 빨리 퇴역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공호를 대체할 만한 싼 전투기, 싼 맛에 쉽게 샀을 수 있는 전투기가 필요해요. 이거를 굳이 외국 거를 사서 들어올 이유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F-16이나 F-15나 F-35 같이 좋은 전투기는 또 전투기대로 갖춰놓고 숫자를 채워야 될 필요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칼날로 치자면, 칼로 치자면 칼날이 되는 이런 무기도 필요하고 칼등이 돼줄 그런 무기도 필요합니다. 수적으로 몸빵을 해줄 그런 전투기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적을 결정적으로 적을 제압할 하이엔드 기체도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수적으로 몸빵 해줄 전투기, 지금은 F5가 그 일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F5 제공호 더 이상 쓰기 어렵다고. 그럼 뭘로? 그래서 FA50으로 바꾸기로 한 거야. 그래서 겨우 우리나라 수요는 채울 수 있겠구나. 그런데 과연 이 정도의 전투기를 필요로 하는 나라 과연 몇 나라나 될까? 그리고 전투기를 사는데 한국 걸 사겠냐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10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특히 2016년, 17년을 고비로 해가지고 한국 K방산에 큰 변화가 있었어요. 여기저기에서 특히 FA50이 많이 팔리기 시작합니다. TA50, <laughs> 예, 그 훈련기부터 해가지고 많이 팔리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특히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무기를 널리 알리게 된 게 사실은 K9 자주포예요. 자주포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그렇게 생산이 많지가 않습니다. 독일도 자주포를 생산하진 않아요. 재밌는 거, 미국도 자주포를 생산 안 해요. 미국은요, 포를 거의 안 씁니다. 아직까지도요, 미국은 포는 이 견인포가 더 많아요. 자주포가 잘 없어요. 그래서 미국도 그 자주포 같은 경우는 독일 걸 수입해서 쓰기도 한답니다. 자, 그러니까 독일 같은 나라는 자주포를 생산하긴 하는데 너무 비싸. 미국은 자주포를 생산을 안 해. 그러면은 선택지는 뭐밖에 없다? 한국의 K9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K9을 거의 울며 겨자 먹기로 샀던 나라들이 많은데 사서 써보니 오, 괜찮네? 오, 괜찮네? 였던 거예요. 그러면서 K9 자주포가 상당히 많이 팔렸습니다. 지금도 다른 거는 둘째 치더라도 K9은 상당히 신뢰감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좋게 평가를 받은 것이 장갑차였어요. 지금은 K21 장갑차가 지금 많이 생산이 되고 있는데 그 앞에 K200 장갑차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경량 장갑차인데 K200을 인도네시아에서 상당히 많이 사서 썼어요. 인도네시아가 전 세계적으로 유엔 평화유지군 활동을 상당히 많이 하는데 장갑차가 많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 장갑차를 주로 한국 거를 많이 사다 썼어요. 그래서 장갑차하고 이런 쪽은 상당히 옛날부터 좀 알려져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FA50부터 대박이 터지기 시작한 거죠. 언제부터? 2017년부터. 2017년부터 우리나라 방산이 이렇게 널리 알려지게 된 거는 한국이라는 이 나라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방에, 아시아 변방의 극동의 작은 나라가 아니라 군사력이 상당하며 그 군사력의 상당 부분을 자국산 무기로 쓰는 나라. 그런데 그 자국산 무기 꽤 괜찮네. 미국산 무기와 상당히 많이 닮아 있고 미국산을 카피한 것 같기도 한데 오, 가격이 엄청 싸. 성능? 오, 처음 옛날에는 미국산보다 조금 처지긴 했는데 싼 맛에 살 수 있었어, 쓸 수 있었어. 근데 요새는 보니까 오, 미국산 무기랑 거의 비슷해. 근데 훨씬 싸. 그러면서 많이 사게 됐던 거예요. 한국에 대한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고 오, 보니까 괜찮다 이거였던 거지.
그러면서 어디까지 나가기 시작했느냐? 폴란드, 노르웨이, 호주까지 번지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호주와 노르웨이에 한국산 무기가 들어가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이었습니다. 폴란드뿐만 아니라 그 옆에 다른 동구권 국가들한테도 꽤 여러 개의 한국산 무기들이 들어갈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 그 계획이 판판이 깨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랍에서도요, 한국산 무기를 이제 쓰지 않겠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 자, 하나씩 좀 짚어볼게요. 자, 작년까지만 해도요, K방산은 장밋빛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작년에 무려 79조 원의 수출을 했었고, 올해는 그보다 훨씬 많은 100조 원 이상의 수출을 할 계획이라고 했어요. 장밋빛이라고 그랬어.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돼 있느냐? 최근 들어서, 올해 들어서 연달아서 수주를 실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노르웨이하고요, 호주입니다. 노르웨이는요, 한국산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구매하기로 했죠. K9 자주포는 뭐 구매를 계속 하는데 K2 흑표 전차에 대한 구매는 안 하는 걸로 됐습니다. 한국산 무기가 훨씬 싸고 좋은데 안 한대. 왜? 자, 뭐 공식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실제 내막을 들어보면 딱 그거예요. 한국을 못 믿겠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왜? 지금 한국 하는 꼬라지가 보니까 미국의 꼬붕이야. 그죠? 미국의 꼬붕인데 핵, 핵, 핵 하다가 갑자기 미국이 뭐라고 그러니까 갑자기 깨갱 해버렸어. 자, 미국에 의해서 좌우되는 나라예요. 자, 저런 나라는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미국이 팔지 말라 그러면 또 못 파는 거 아닌가? 한번 계약을 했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켜야 되고, 그리고 무기라는 게 그래요. 한 번 사면은 10년, 20년을 쓰는 거기 때문에 후속 군수 지원도 중요하고 후속 업그레이드 작업도 중요합니다. 20년을 그냥 쓸 수가 있나요? 중간에 한 번쯤 대대적인 업그레이드에 들어가야죠. 모든 무기가 그렇습니다. 20년을 쓰는데 10년 차에 대대적인 창정비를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요. 그래서 전자장비도 싹 갈아.
자, 그래서 다시 10년을 씁니다. 그 20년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국이란 나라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못 믿겠는 거야. 과거까지 그 신뢰감을 팍팍 주던 한국이 아닌 거지. 예? 미국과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적당히 친하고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 그래서 미국과 가까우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미국에 완전히 종속되지도 않은 그런 나라의 이미지가 있을 때 무기를 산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닌 경우는 어찌 되겠어? 사기가 어려운 거지. 일단 무기의 질적인 가치가 확 떨어지는 거죠. 예컨대 명품이야, 명품. 아니, 옷을 산다 쳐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뭐 어떤 그 패션 업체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만약에 이제 삼성 쪽에 갤럭시, 양복 같은 거, 남자 옷은 갤럭시 있잖아요. 그죠? 예, 남자 양복은 갤럭시가 상당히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 갤럭시가 있다 쳐. 그 갤럭시 양복을 내가 산다 쳐. 근데 그거를 사는 이유는 국내에서 꽤 명품이기 때문에 그래. 외국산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꽤 명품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알고 봤더니 이 갤럭시가 외국산 어떤 명품 업체에 완전히 종속돼 가지고, 자, 거기서 갑자기 야, 브랜드 접어! 라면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더라. 그러면 여러분 사 입겠습니까? 안 사 입지. 만약에 K방산 무기를 샀는데 미국에서 야, 무기 접어! 그래버리면은 뭐 접어야 된다. 그러면은 그런 나라의 무기를 사고 싶겠어요? 안 사는 거죠. 지금 딱 우리나라 K방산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자, 뉴스는 엄청나게 잘 나왔어요. 역대급 K방산 성적표 날아온다는데, 자, 여기서 얘기했던 미 해군 신규 훈련기니 뭐 사우디 요격 체계라든지 폴란드 사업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지금 판판이 깨지고 있어요. 전망이 되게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서 현대로템 폴란드의 K2 전차 800여 대 공급 계약 예정에 지금 현재 몇 대? 200대. 나머지는 어찌 될지 몰라요. 말레이시아 FA-18, FA-50 경전투기 18대, 이거야 뭐 하든가 말든가지. 자, 루마니아. 자, 지금 이게 모두 작년 때 얘기입니다. 여러 뭐 공급 계약을 체결했네 어쩌네 한데, 이 중에서 작년 계약대로 진행되고 있는 거는 한 건도 없어요. 당장 폴란드만 해도요 800여 대라고 그랬는데 이 대수가 줄 걸로 지금 예측됩니다. 루마니아 같은 경우는 어찌 될지 가봐야 알아. 사우디아라비아? 글쎄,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사우디에 수출을 할 수 있을까? 갑자기 사우디가 중국하고 가까워졌어. 근데 우리가 사우디에 할 수 있을까? 상황이 지금 되게 틀려졌습니다. 다 여기 나오는 얘기들은 다 작년 얘기예요. 올해 들어와서 이 얘기 진전된 게 있다? 아니 이보다 더 나아진 게 있다? 없습니다. 전부 다 작년 얘기고요. 올해 신규로 수주를 했다거나 작년까지 진행되고 있던 계약이 좀 더 진전이 됐다거나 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작년 얘기입니다. 지금 뭐 K방산 잘 나간다 얘기하지 생판 거짓말이에요. 그거 전부 다 국내 주식시장용이에요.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저 말이 통할지 모르지만 지금 이미 밀리터리 쪽에서는 밀리터리 매니아들이나 이쪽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아니다. 이미 텄다. 한국 방산이 지금 갑자기 여기저기서 빨간불 들어왔다라는 얘기 정말 많습니다. 다 작년 얘기예요. 올해 얘기는요. 지금 당장 여기저기. 자, 노르웨이 망했어. 호주 망했어. 이게 올해 해야 될 가장 큰 사업이었어요. 근데 노르웨이고 호주고 망했어. 특히 호주 같은 경우에 한화가 레드백이라는 거의 새로운 무기체계를 제안을 했고 그 새로운 무기체계를 거의 한화가 자기들의 돈으로 메꿔둔, 자기 돈은 자기들이 돈을 들여서 개발한 장갑차였어요. 한국산 K21 전차하고는 또 K21 그 장갑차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의 호주를 위한 새로운 모델이었다고. 그래 그거를 딱 개발해서 딱 제시를 했는데 어찌 됐다? 나가리 된 거야. 추가 도입이 중단됐어요. 한화 망했어. 장갑차 문재인 정부에서 도입하기로 계약한 것만 계약하고 나머지는 취소해버렸어. 자, 지금 상황이 이거예요. 자, 윤석열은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K방산과 원전을 묶음으로 팔겠다. 묶어서 팔겠다. 등신도 이런 등신이 없어. 묶어서 팔면 더 안 팔리지. 자, 왜? 웨스팅하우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경수로의 대부분은 미국 웨스팅하우스에서 만든 겁니다. 웨스팅하우스에서 원천 기술을 갖고 있어요. 기본 웨스팅하우스의 모델이 기본 모델이고 우리나라 거기서 약간의 개량 모델입니다. 따라서 웨스팅하우스가 그 그 특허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양해를 안 해주면 수출을 못 해요. 근데 벌써 어쨌다? 예, 폴란드 원전 못 짓는다고 이미 한번 어깃장을 놨어. 그런데 중동 쪽에는 이걸 또 허락을 해줄 것 같아? 안 해주죠. 심지어 뭐라 그런다? 맨 처음에 아랍에미리트의 원전을 수출할 때는 미국의 특별 허가가 있었다. 따라서 앞으로 원전 수출을 하려면은 미국 정부의 특별 허가를 받아야지 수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어지간히 허가를 해주겠다. 왜? 웨스팅하우스가요, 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이야. 따라서 웨스팅하우스 이 회사를 먹여 살려야 되는 게 지금 미국 정부의 지금 중요한 임무가 됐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이 유명한 그 원전 업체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가 제너럴 일렉트릭이고요. 또 하나가 웨스팅하우스고요. 하나가 프랑스 업체고 그래요. 근데 이 세 개의 업체가 다 망했죠. 왜? 원전을 안 지으니까, 추가로 안 지으니까. 그리고 지들이 원전을 지으면 비싸. 그러니까 한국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는 그래서 자기들이 지을 수 있는 싼 원전을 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실 견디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 3대 이 원자력 발전 회사들이 다 망했어요. 이 망한 회사들을 다 누가 인수했다? 일본 업체가 인수를 했어요. 도시바니, 미쓰비시니, 또 하나가 뭐더라? 아유, 도시바, 미쓰비시, 아, 또 하나가 뭐더라? 아, 히다치, 예. 히다치, 미쓰비시, 예, 뭐 도시바 이런 애들이 인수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 얘네들도 이 원전 업체들을 감당을 못한 거예요. 그거 또 팔아! 이 웨스팅하우스는 그래서 다시 지금 미국 회사로 돌아와 있어요. 근데 이 웨스팅하우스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 그 제3세계, 그러니까 뭐 지금 갑자기 그 전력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뭐 이집트라든지 뭐 이라크라든지 아랍에미리트 이런 데에 원전을 팔아야 돼. 근데 거기에 한국이 지금 먼저 진출해서 원전 팔라고 해. 그러면은 웨스팅하우스가 이걸 도와줄까 안 도와줄까? 안 도와주지. 내 거 사라 그러지 한국 거 사라 라고 하겠냐고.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원전하고 무기하고 결합해서 판다고? 묶음 상품으로 판다고? 어지간히 팔리겠다. 자, 그리고 원전이 됐든 이 무기가 됐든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값비싸고 오랫동안 써야 되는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 나라의 그 신뢰도, 그 나라가 얼마나 신뢰도가 있는 나라냐, 믿을 수 있는 나라냐에 따라서 바뀝니다. 근데 현재 우리나라가 지금 상태가 어때요? 미국의 처분만 기다리는 상태 아니야. 미국으로부터 어느 정도 자주 독립을 이루고 있는 나라야만이, 미국하고 가까운 나라이나 미국으로부터 독립되어 있는 나라여야지 그 나라를 믿고 거래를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미국의 처분만 기다리는 나라 같으면 과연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을 믿고 무기를 사겠습니까? 어느 나라가 원전을 사겠습니까? 당장 지금 아랍에미리트도 그렇고요. 폴란드도, 당장 폴란드 보세요. 한국산 원전을 사겠다고 계약까지 떡 했는데 웨스팅하우스가 안 돼! 못 팔아! 이래버렸어. 자, 폴란드는 당장 써야 될 전기가 필요한데 한국 믿고 계약을 했다가 지금 크게 낭패를 당하게 생겼어. 앞으로 한국산 원전 팔릴까? 못 팔아요. 미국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 나라라면 차라리 미국하고 협상을 하지 한국하고 하겠어요? 안 하는 거예요. 이 상황이라면 한국산 무기는 한국산 원전이든 팔릴까요? 안 팔립니다. 그러니 작년까지 그렇게 잘 나갔던 K방산 올해 들어서서 갑자기 죽을 쓰고 있는 거. 작년까지 수주액이 지금 100조 이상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작년까지 수주해놓고 아직까지 물건을 아까지 납품하지 못한, 이거 뭐 수주 잔량이라 그러거든요. 수주 잔량이 지금 현재 100조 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추가로 수주한 게 있느냐? 없어요. 하나도 없어. 작년까지 그렇게 잘 나가던 K방산 갑자기 작년 하반기부터 망했습니다. 왜 그래? 윤석열 때문이지. 여러분 같으면, 아니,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새. 국내에서 저렇게 보이는데 외국 사람들은 어떻게 보일까? 외국 사람들은 윤석열 보면 어떻게 보일까? 호구니까 뜯어먹기는 좋겠지. 그런데 윤석열을 믿고 무기를 사겠냐고? 안 사지. 앞으로가 더 문제예요. 왜? 뭐 우리가 힘을 내가지고 윤석열을 갈아치웠다 쳐. 그래서 훌륭한 대통령이 앉아 다시 들어왔다 쳐. 한 번 나빠진 이미지 회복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박근혜도 이 정도로 깽판을 치거나 국제사회에서 이미지를 날려먹지는 않았어.
그나마 우리나라 한국의 이미지가 급격히 좋아지지 않았지. 그 전에 이제 우리가 꾸준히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아주 한국의 이미지를 급속도로 개선시키고 있었는데 이명박 박근혜 때 그렇게 급속도로 개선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완만하게 조금씩이나마 나아지고는 있었다고 쳐요. 그런데 우리나라가는 그때 그 박근혜를 갈아치울 때, 그 탄핵할 때 그 2016년 촛불 집회를 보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엄청나게 감동을 받았다 그러잖아요. 아, 한국은 저렇게 정권을 바꾸는구나. 훌륭한 나라다. 그리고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섰고 그 대통령이 상당히 신뢰감을, 전 세계적으로 신뢰감을 주는 대통령이었고, 특히 이 코로나 방역이라든지 대미 관계에서 특히 트럼프를 자기 마음대로 요리하는, 마크롱도 트럼프를 마음대로 요리를 못했는데 트럼프를 나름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 전 세계 문재인밖에 없다 그러잖아요. 그런 상황을 보면서 한국산 무기나 제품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아진 거예요. 근데 윤석열이 들어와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개망쳐놨다고. 한 번 나빠진 이미지는요, 금세 회복이 안 됩니다. 다음에 어떤 대통령이 들어오든 간에 윤석열이 망친 이 이미지 회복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겁니다. 어떡할래? 앞으로 한국산 무기 사는 나라 없을 겁니다. 심각해요, 이 문제. 참. 지금 일부 언론에서는 K방산이 엄청나게 잘 나갈 것처럼 작년에도 좋았고 올해도 좋고 내년에는 더 좋을 거다라고 기사를 쓰고 있는데 말 그대로 국뽕에 가득 찬 기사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 그렇게 성과가 좋을 때는 이상한 개소리를 찍찍 갈기더니 이제 정말 상황이 나빠졌는데 그것을 가리기 바빠요. 마치 똥을 싸놓고 비단으로 덮어놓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통탄할 노릇인 거죠. 자, 오밤중의 뉴스. 자, 오늘 두 번째 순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어서 세 번째 순서로 넘어갑니다.